영상 같이 보겠습니다. 더 제꿍의 확률이 좀 높아졌단 말이에요. 근데 이번에 좀 시트가 좀 변경이 좀 되면서 많이 되면서 많은 시기가 조금 좀 애매하신 분들이 타기에도 굳이 로우 시트로 가지 않아도 이제는 폭이 좀 개선이 됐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게 탈 수 있다라는 점은 좀 많은 분들이 이제 시트고의 제약에서 살짝 좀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. 신형 포르자를 산다고 해도 오히려 이런 형상의 스크린을 좀 많이 달 것 같아요. 여기 옆에가 좀 약간 깎인 느낌의 그런 윈드스크린을 좀 달아야 얘가 좀 더 날렵해 보이지 않을까. 제가 굳이 얘기를 하지 않는 게 뭐냐면 똑같아요. 예, 뭐 다른 게 없습니다. 네, 똑같습니다. <laughs> 예, 머플러, 심지어 머플러 똑같습니다.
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。
드디어 2025 포르자 750이 나왔습니다. 2021년에 처음으로 포르자 750 플래그십 모델이 나왔는데 드디어 이제 4년 만에 부분 페이스리프트가 돼서 출시를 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제 첫인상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거 너무 좀 아재스럽게 좀 변경된 것 같아요. 좀 골드윙이랑 약간 CBR이랑 좀 섞어놓은 것 같습니다. 밋밋해졌다. 디자인이 뭐 못생긴 건 아닌데 사실 좀 그 이전 포르자 750의 이미지가 너무 강렬해서 보시면은 포르자의 이제 이 프론트, 바이크의 생명인 프론트 디자인이 되게 강렬했거든요. 그리고 옆으로 이제 넓어서 전폭이 되게 넓었기 때문에 뭔가 좀 기함급 그런 스쿠터의 느낌을 가져왔는데, 개인적으로는 지금 현재 나온 포르자 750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무난해졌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지적사항이 되었던 많은 편의장치들이 변경이 됐습니다. 일단은 이제 좀 반가운 게 크루즈 컨트롤이 나왔고요. 방향시등이 이제 일체형으로 이렇게 좀 변경이 됐고, 주간주행등 DRL 탑재, 그리고 상하 120mm 조절 가능한 윈드스크린이 이제 변경이 됐는데, 윈드스크린 크기가 최대 25%까지 증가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이전에는 조금 날렵했다면, 그 이전의 윈드스크린 디자인은 조금 날렵했다면 이제는 방풍 성능이 좀 더 극대화된 그런 윈드스크린의 디자인으로 좀 나왔기 때문에 주행풍이 많이 개선되었다라고는 하죠. 듀얼 클러치 트랜스미션이죠. 그리고 6단 트랜스미션이 들어가는데 사실 포르자 750 같은 경우에는 매뉴얼 바이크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. 예, 제가 DCT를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 느낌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데, 그 이전에 포르자가 이제 자동으로 변속 드라이브 모드를 이제 넣고 변속을 하면서 약간 좀 털리면서 툭툭 끊기면서 가는 그런 느낌이 좀 이질감이 좀 많이 있었다라고 좀 저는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, 이번에 좀 업데이트 됐다라고 해서 조금 더 이제 부드러워졌다라고 합니다. 근데 이거는 진짜 뭐 시승을 해보지 않는 이상은 제가 뭐 더 이상 길게 얘기할 그건 아닌 것 같고요. 티맥스처럼 이렇게 부드러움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DCT 방식은 완전히 전혀 다른 방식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오히려 이게 스쿠터보다는 좀 약간 매뉴얼 바이크에 가깝다. 그래서 약간은 조금 실망스럽다. 모양은 되게 스쿠터라고는 하지만 오히려 매뉴얼 바이크 쪽에 가깝고, 내가 생각한 그런 DCT 방식이 좀 안 맞는, 나랑은 좀 잘 안 맞는 그런 사람들이 좀 있단 말이에요. DCT를 한 번쯤은 경험을 해보셔야, 아, 내가 포르자를 디자인만 보고 사는 게 아니구나. 예, 전체적으로 반응 속도가 제일 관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오른쪽 핸들 옆에 이제 이렇게 장착이 됐네요. 그래서 굉장히 좀 그 스로틀을 감으면서 언제 어디서든 쉽게 이제 크루즈 컨트롤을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점은 되게 좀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. 이거를 왜 이제서야 넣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이 크루즈 컨트롤을 한번 써보신 분들은 크루즈 컨트롤이 얼마나 편한지를 다 알고 계시거든요. 그리고 이제 업그레이드된 5인치 TFT, 내비게이션, 예, 뭐 다양하게 그런 정보들을 볼 수 있겠죠. 안장에서 오랜 시간 동안 승차감과 편안함을 개선할 뿐만 아니라 땅에 닿는 면적도 더 넓어졌습니다. 기존에 포르자 750 타신 분들이 시트의 이 깎임 정도가 약간 옆으로 퍼져 있기 때문에, 제가 키가 180인데 제가 탔을 때도 시트고가 높아가지고 포르자를 사고 싶은데 포르자에 대한 그런 입문의 벽이 좀 아쉬웠거든요. 그래서 약간 좀 까치발을 든다거나, 가뜩이나 얘가 좀 무게가 좀 있기 때문에 발이 안 닿으면은 더 제꿍의 확률이 좀 높아졌단 말이에요. 근데 이번에 좀 시트가 좀 변경이 좀 되면서 많이 되면서 많이 시기가 조금 좀 애매하신 분들이 타기에도 굳이 로우 시트로 가지 않아도 이제는 폭이 좀 개선이 됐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게 탈 수 있다라는 점은 좀 많은 분들이 이제 시트고의 제약에서 살짝 좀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근데 이제 스펙상으로는 시트고가 거의 동일하거든요. 앞에가 좀 많이 바뀌었고, 앞에가 이 브론즈 컬러가 상당히 좀 예쁜데 이 브론즈 컬러를 좀 밀고 나갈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에는 뭐 브론즈 컬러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무난하게 이제 무광 블랙이랑 그레이가 나올 수도 있는데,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앞부분이 좀 진짜 골드윙이랑 좀 많이 좀 닮아 있는 것 같고, 앞에는 좀 CBR 느낌이 좀 나는데 진짜 뭐 개성이 없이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렇게 메기 수염으로 밑으로 좀 빠져 있었거든요. 예, 요런 식으로 좀 밑으로 빠져 있어가지고 포르자 750이 앞에서 봤을 때 이런 기함급이라는 좀 포스가 좀 많이 느껴졌는데 이번에는 좀 너무 밋밋해졌어요. 그래서 저는 솔직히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뭐 길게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거는 뭐 호불호가 없게끔 만든 디자인이라고 하더라도 너무 아재스러워졌어요. 그래서 이 윈드스크린도 그렇고 이게 뭐 25% 넓어졌다고 해서 사람들이 좋아하고 이럴 게 아닙니다. 이 정도로 좀 약간 옆에가 좀 약간 깎여 있고 이렇게 높아서 이렇게 좀 약간 스포티한 느낌이 좀 많이 들어야 되는데 윈드스크린이 좀 변경이 됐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이 신형 포르자를 산다고 해도 오히려 이런 형상의 스크린을 좀 많이 달 것 같아요. 여기 옆에가 좀 약간 깎인 느낌의 그런 윈드스크린을 좀 달아야 얘가 좀 더 날렵해 보이지 않을까. 제가 굳이 얘기를 하지 않는 게 뭐냐면 똑같아요. 예, 뭐 다른 게 없습니다. 네, 똑같습니다. <laughs> 예, 머플러, 심지어 머플러도 똑같습니다. 예, 이렇게 보시면은 머플러도 똑같아요. 엔진 똑같죠? 요 케이스 이제 도색이나 이런 거는 좀 이렇게 블랙으로 이렇게 마감이 돼서 톤 다운이 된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좀 괜찮긴 한데, 전체적인 이런 ventilation이라든지 이런 부분들, 흡기구 이런 부분, front fairing 디자인도 살짝살짝씩 변경이 된 거 말고는 리어 디자인도 너무 똑같습니다. 네, 이쪽 부분도 좀 일부분 변경이 좀 됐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고, 국내 24년식이 이제 1580만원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1600만원 중반대까지는 좀 예상해봅니다. 잘하면 1600 초반까지 끊으면 좋은데, 아무래도 이제 뭐 윈드스크린이랑 뭐 이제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들어갔기 때문에 가격이 1600만원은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거든요. 가격이 어떻게 나오는지가 좀 관건인 것 같습니다.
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다고? 모토플러스로 와.
똑같아요. bore stroke 똑같죠? 네, 다 똑같습니다. 볼 것도 없습니다. 120mm 스트로크 똑같습니다. 타이어 크기도 똑같습니다. <laughs> 똑같아요. 치수가 약간 5mm 정도 다르네요. 연료 탱크 똑같습니다. 그리고 지상도 똑같죠? 무게도 똑같습니다. 무게도 똑같고 시트고도 똑같습니다. 790. 옆에 이제 사이드 캐리어도 달 수가 있고, 요렇게 이제 top box도 달 수가 있죠. 근데 이 정품 top box를 쓰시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. 보통 이제 알루미늄 케이스라든지 이런 거를 끼고 다니시거나 아예 top box 없이 다니시는 분들 되게 많죠. 어쨌든 디자인을 보고 사람들이 포르자를 굉장히 좀 많이 선망하고 좋아했던 건 사실이에요. 근데 이번에 나온 디자인은 오히려 이제 20대들이 조금 더 많이 구매하는데 좀 망설여질 것 같습니다. 예전에 그 포르자 신선했던 디자인을 생각하셨던 분들은 조금 많이 아쉬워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, 오늘 뭐 포르자 2025 포르자 이렇게 간단하게 좀 살펴봤는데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